승률 50%? 그러니까 골드각인데? 아, 골드에서 챔피언까지 올라가려면 몇 점이야 도대체. 아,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
달린다는 건가?
굳이 피를 보겠다면 별 수 없죠.
너무 숨차.
해랑대 배난 거 보니까 달리는 것 같기도 하고.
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.
여기서 튼다고? 아, 이거 기각. 아, 이거 각성, 이거 사각, 이거 좀 괘씸한데. 나 여기 얘한테 지면, 하, 얘한테 질 순 없다.
지루해.
진지한 나는 굉장하지.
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
도와드릴게요.
먹무? 아, 이분은 진짜
따사롭군요.
에린이신가 보다. 인제 막 좀 실레나 해보려고 좀 하시는 그런 분인가, 그런 분데, 아, 이거, 아, 좀. <laughs> 아니, 좀 미안한데, 이러면?
귀찮게 됐군.
아, 미안한데, 이러면?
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
이랬는데 막 개 악질, 효저 300짜리들.
필요 없는 것들은 없어져야 한다.
다들 안심해. 내가 왔잖아.
아, 이거 속도 어떡해.
고통은 없을 거야.
아, 뉴비 맞는데, 이거?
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. 좋은 표본이 되었어.
환자가
아, 접으면 어떡하지?
최선을 다해줄게.
님 접지 마세요.
기동병기 시스템 가동. 꿰뚫차 지크프리드.
죄송합니다. 아, 근데 나도 지금 승점이 고파서요.
이런 건 싫지.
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어떡해.
길을 막으면 대가를 치르게 방해물을 치웠으면.
해주지.